시편 오십오 편 지휘자를 위하여 느기놋에 맞춘 다윗의 마스길. 하나님이시여, 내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며 또 내 간구에 스스로 숨기지 마소서. 내게 경청하시며 내게 응답하소서. 나의 애통으로 방황하며 몹시 화를 내나이다. 원수들의 소리 때문이며 사악한 자의 압제 때문이라. 이는 그들이 내 위로 사악함을 던지며 또 그들이 분냄으로 내게 반감을 가지기 때문이라. 내 마음은 내 속에서 고통하며 또 죽음의 공포들이 내 위로 떨어졌나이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왔으며 또 공포가 나를 덮었나이다. 또 내가 말하였다. 누가 내게 비둘기 같은 날개를 준다면 나는 날아가 쉬울 것이라. 보아라, 나는 도망하려고 멀리 갈 것이며 또 광야에서 거주할 것이라. 셀라. 내가 회오리와 강풍으로부터 내 피난처로 가려고 서두를 것이다. 주님, 그들의 언어를 나누시며 혼돈케 하소서. 이는 내가 도시에서 폭력과 싸움을 보았음이라. 낮과 밤에 그들은 그 담 주위로 돌아다니고 또 그 가운데에는 사악과 재앙이 있나이다. 그 도시에는 파괴가 있으며 그 도시의 거리에서부터 협박과 속임수가 떠나지 않나이다. 이는 원수가 나를 모욕한 것이 원수가 아니고 그렇다면 내가 참을 수 있었을 것이며 나를 대하여 자신을 높였던 자가 나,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니 그렇다면 내가 그에게서 숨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너이다. 나와 같은 사람, 가까운 친구, 또 내가 아는 사람이라. 우리는 같이 가까운 친구로 유지하였고 하나님의 집에서 여럿이 걸어 다녔다. 죽음이 그들에게 있게 하시며 산채로 스올에 그들로 내려가게 하소서. 이는 그들의 거주지와 그들 가운데는 악들이 있음이라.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그러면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라. 저녁과 아침에 정오에 내가 애곡하며 또 신음하리니 그분이 내 음성을 들으실 것이다. 나에 대한 전쟁에서부터 그분은 내 영혼을 평안으로 구속하실 것이니 비록 그들이 많이 나에 대항하여도 그리할 것이라. 하나님은 들으시며 또 그들에게 응대하실 것이니 또 그분은 오래전부터 앉아 계신 분이시라. 셀라. 자기를 위해서 변화가 없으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이라. 그와 평안으로 그의 손을 내뻗었고 그의 언약을 그는 모욕하였다. 그의 입은 치즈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며 그의 말들은 기름보다도 더 부드러우나 그러나 그것들은 뽑은 칼이라. 네 짐을 여호와께 던지라. 그리하면 그분이 너를 지켜주시며 의인에게 요동함을 영원히 내주지 아니하, 아니하 않으실 것이라. 그러나 주 하나님이시여, 그들로 파괴의 구덩이로 내려가게 하시며 피들과 속이는 사람들이 그의 날들을 반도 살지 말, 못하게 하소서. 그러나 나 내가 주를 신뢰하나이다.